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팔월 십이일 또 화요일입니다. 어, 화요일 일 차 방송으로 아주 우수 종자목들 나름 선정해서 또 어, 열 분을 준비했습니다. 어, 귀한 개체도 있고요. 또, 어, 또 예쁜 개체도 있고, 어, 종자목으로 하시기 아주 좋은 개체들이 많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사계입니다. 아주 전진촉이 이렇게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멋지게 발현이 되면서 어, 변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어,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어, 이 번은 백록입니다. 백록은 아주 어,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진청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화려해서 전 입장에 이렇게 어, 서반 무늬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아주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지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어, 삼 번은 금수산입니다. 어, 서반 무늬가 또 화려하게 어, 멋지게 들어있는 소반 무늬가 화려하지요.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제부터 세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전진쪽에 이렇게 소반 무늬가 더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지요. 어, 사 번은 금종입니다. 아주 어, 전형적인 어, 원판 항아로서의 아주 최고로 또 쳐주는 그런 개체가 금종이지요. 금종을 따라올 만큼의 그런 어, 또 황도에 가까울 정도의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무늬도 이렇게 서반 무늬도 또 예쁘게 들어있고요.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 벌버 다 튼실합니다. 어, 오 번은 원홍설입니다. 어, 수채 색설 도화가 아주 멋지게 피는 개체고요. 작품이 지금 되어가고 있지요. 어, 지금 전진촉하고 이렇게 성장 중에 있고 신화도 아주 또 예쁘게 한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꽃도 곧 볼 수 있겠고요. 멋지게 또 수채 색설 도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그리고 어, 육 번은 아가씨 호입니다. 어, 이 개체는 중간에 벌브가 하나 있는 데에서 양쪽으로 지금 어, 촉수 뒤에 촉이 무너지면서 양쪽으로 신화를 받아서 이렇게 멋지게 한쪽은 어, 정말 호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터졌고요. 한쪽은 지금 어, 무늬가 이렇게 또 어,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신화 때는 중투로 멋지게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호에서 중투로 많이 터지는 개체이지요. 어, 육, 칠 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반성이 강하게 들어있는 온누리고요. 변 자체가 상당히 예쁩니다. 온누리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팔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어, 세력을 받아서 전진촉이 굉장히 예쁘게 아주 복륜 무늬도 상당히 예쁘게 들어있죠. 백골도 깊고 어, 전형적인 어, 신라의 그런 자태를 보여주는 어, 개체입니다. 그리고 어, 구 번은 호정무지입니다. 아주 어, 변이 또 호정을 많이 닮은 그런 개체지요. 어, 이 개체도 지금 반성은 아주 강하게 들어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혼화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그리고 어, 십 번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굉장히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어, 단엽성의 심대복륜입니다. 어, 굉장히 어, 기부에까지 아주 어, 복륜 무늬가 어, 심대복륜을 멋지게 들어있고요. 이제 세력을 받으면 더 화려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엽성이 아주 까랑까랑한 거는 단엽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일 차로 열 분을 또 준비했고요. 일 번부터 뿌리벌버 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어, 사계입니다. 단엽 호피반 사계고요. 아주 어, 호피 무늬가 지금 전진촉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전진촉이 굉장히 예쁘게 지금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호피 무늬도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어, 잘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어, 두 촉에 시, 어, 자마 하나 있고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오입니다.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전체적으로 작은 조금 자그마하지만 아주 전진촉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또 변도 예쁘게 이렇게 발전을 해서 나왔습니다.
네, 사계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어, 촉수가 지금 두 촉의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호피무늬 아주 화려하게 어, 잘 발현되고 있는 어, 사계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 번은 백록입니다. 어, 단엽 어, 서반 백록이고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어, 멋진 개체입니다. 진청에 어, 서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예쁜 백록이고요. 어, 촉수가 지금 세 촉에 신화가 네 촉입니다. 보시면은 서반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되면서 나오고 있지요. 어, 아주 진층에 어, 서반 무늬가 화려해서 어, 예쁘게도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어, 신화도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세촉이 신화 네촉이고요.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또 아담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화려한 어, 백록입니다.
네, 이 번은 백록입니다. 어, 단엽서반 어, 백록이고요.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촉수가 어, 세 촉에 어, 신화가 보시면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요 이제 두 촉 중에서 하나는 성장을 멈출 수도 있지만 어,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촉수도 늘려 보십시오. 어, 촉수 세 촉이 신화 네 촉이고요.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백록입니다.
네, 삼 번은 소반 무늬가 아주 화려한 금수산입니다. 보시면 어, 이제 전진촉이 이렇게 아주 멋지게 발전을 해서 나왔지요. 소반 무늬 화려하게 어, 멋지게 지금 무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어, 또 자마가 어, 하나 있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어, 점점점 발전을 해서 이렇게 전진촉이 또 면도 넓어지면서 아주 어, 어, 건강하게 소반 무늬도 화려하게 멋지게 지금 발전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세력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어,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금수산입니다. 제대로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금수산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요. 그리고 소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죠. 이제 점점 세력을 받아서 아주 멋지게 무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촉수 지금 어, 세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화려한 어, 소반 금수산입니다.
사 번은 어, 금종입니다. 아주 어, 원판 항아가 상당히 예쁜 개체죠. 어, 오리지널 원판 항아로서 어, 또 최고로 치워주는 개체가 금종입니다. 어, 황도화라고도 할 만큼의 아주, 아주 어, 색감이라든지 어, 원판 항아로서는 상당히 멋진 개체지요. 어, 전체적으로 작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서반성을 띠고 있는 아주 멋진 금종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어, 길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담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어, 원반 항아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금종입니다.
네, 금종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어, 가닥수도 지금 다섯 가닥 정도 되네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상당히 많습니다. 다 생장점이 살아있습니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아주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무늬도 아주 어, 예쁜 또 금종입니다. 네, 오 번은 어, 원홍설입니다. 수채 색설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어, 원홍설이고요. 어, 지금 이제 세력을 받아서 멋지게 지금 전진촉하고 이렇게 어, 무늬를 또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지요. 어, 촉수 지금 네 촉에 신화가 한쪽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까지 올리고 하면은 아주 멋진 어, 수채 색설도화도 피워볼 수 있겠지요. 어, 작은 아주 상작입니다. 지금 전진쪽 두 쪽은 성장 중에 있고요. 어, 신화도 또 예쁘게 한쪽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화 한 쪽까지 올리면 총 촉수가 다섯 촉이 되겠죠. 그러면 꽃이 피면은 전시에 출품도 할 수 있을 만큼의 아주 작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원홍설입니다. 네, 원홍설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지금 어, 신화도 한쪽 이렇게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네 촉에 지금 신화가 한쪽이고요. 어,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예쁜 어, 수채 색설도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아주 꽃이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어, 점점 발전을 해서 아주 멋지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육 번은 아가씨호.
원홍설입니다. 호입니다. 아주 굉장히 어, 지금 한쪽이 호로 멋지게 터져서 나왔지요. 보시면 어, 중배가 부르면서 아주 변 자체는 아가씨의 전형적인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쪽에도 지금 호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이 개체는 지금 중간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벌브에서 이제 그 뒤쪽이 지금 무너지면서 양쪽으로 신화가 올라왔는데요. 어, 양쪽에서 지금 하나는 한쪽은 어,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개체로 나오고, 또 한쪽은 지금 이렇게 어, 아주 호로 멋지게 이렇게 터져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신화 때는 중투로 터질 확률이 상당히 높지요. 보통 어, 중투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호에서 중투로 거의 많이 터지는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예쁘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어, 뿌리하고도 다 튼실합니다. 촉수 두 촉에 지금 어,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 하시기도 좋고요. 또 촉수 늘리시기도 좋습니다. 어, 양쪽 신화를 받아 올렸던 개체이기 때문에 또 신화가 올리, 올라올 때도 양쪽에서 또 신화를 올릴 수가 있지요. 그래서 촉수는 어, 금방 늘어나겠습니다. 어, 종자목으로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 아가씨 호이고요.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멋지게 중투로 어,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키우는 재미가 아주 있을 아가씨 호입니다. 네, 육 번은 어, 아가씨 호입니다. 아주 어, 어, 상당히 지금 발전을 많이 해서 나온 아가씨 호고요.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 배양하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어, 뒤에 중간에 지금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벌브에서 양쪽 신화를 이렇게 받아 가지고 한쪽은 이렇게 또 아주 어, 호로 멋지게 터져서 나왔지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호가 예쁜 아가씨 호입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양쪽 신화를 받아서 신화 어, 촉수 또 늘리시기도 상당히 좋죠. 어, 아가씨 호이고요. 또 예쁘게 어, 다음번에 중투로 한번 멋지게 터뜨려 보십시오. 호에서 중투로 많이 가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칠 번은 온누리입니다. 아주 어, 작은 자그마하지만 어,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온누리입니다. 보시면 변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지요. 이 확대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작이 아주 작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온누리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한 입장에 반점이 조금 이렇게 있습니다. 반점이라기보다 칵 찍힌 것 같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반성은 강하니까 한번 배양해 볼 만한 어, 온누리고요. 아주 변도 상당히 예쁘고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성장 중에 있습니다. 지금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 어, 각 촉이 하나씩 아주 예쁘게 또 튀고 있고요. 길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어, 약간의 반점 때문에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책정했고요. 아담하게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는 온누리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예쁘죠? 사이즈 꼭 감안하고 보십시오. 사이즈는 아주 작습니다. 네, 칠 번은 어, 온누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또 시, 새 뿌리도 안에서 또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각 촉에 하나씩 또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튀고 있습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 변이 상당히 예쁘게 생겼지요. 어, 온누리고요. 반성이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아주 강하게 들어있는 어, 온누리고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또 예쁘게 또 발전도 시켜보고 하십시오.
네, 팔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아주 어, 전진촉이 굉장히 지금 어, 무늬를 아주 잘 발현시키면서 변도 아주 예쁘게 어, 복륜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대로 세력을 받기 시작했지요. 전진족부터 아주 어, 멋지게 작품을 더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특유의 그런 어, 배골이 깊고 오가져 있으면서 복륜 무늬도 화려하게 예쁘게 들어있는 어, 신라입니다. 어, 전진촉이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어, 제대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쁜 어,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네, 신라 뿌리입니다. 아주 어, 뿌리 전체적으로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하고요. 건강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한 개체입니다. 어, 지금 전진촉이 발전을 상당히 많이 해서 나왔지요. 전형적인 어, 또 신라의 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아주 오가져 있으면서 멋진 개체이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제대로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이제부터 세력을 받기 시작해서 아마 엽도 또 넓어지면서 복륜 무늬도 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될 그런 어, 신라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호정무지입니다. 어, 전진촉이 보면은 아주 이제 변도 넓어지면서 세력을 어, 제대로 받아가기 시작했지요. 아주 예쁘게 생긴 또 호정무지입니다. 어, 모주촉의 입장에 한 입장이 약간의 여기 보시면은 갈점이 조금 중간에 있고요. 어, 나머지 어, 입장마다 아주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어, 신화가 한 촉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신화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지요. 그래서 어, 발전을 또 한번 시켜 보십시오. 가끔 또 혼화 중투로도 터지는 그런 개체이지요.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혼화 중투로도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전진촉은 이렇게 반성이 좀 강하게 들어있는 어, 예쁜 개체입니다. 세력을 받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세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어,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까매도 어, 배양하시는 데는 괜찮습니다. 아주 어, 만져보면 단단합니다. 이 지소질 비료를 조금 많이 주셔가지고 그렇고요. 어, 변이 지금 전진촉이 그래도 아주 화려하게 발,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지요. 신화도 한쪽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아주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어, 호정무지입니다.
네, 십 번은
단엽성의 심대복륜입니다. 아주 어, 변이 단엽처럼 어, 상당히 이렇게 예쁘게 생겼지요. 그리고 심대복륜으로 전 입장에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시면서 제대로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여기 한 입장의 끝에 약간의 어, 갈점이 있고요. 나머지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기부에까지 아주 어, 심대복륜으로 멋지게 들어있지요. 어, 종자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눈여겨보십시오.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심대복륜입니다. 발전을 많이 하는 그런 개체지요. 예쁘게 어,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 단엽성의 심대복륜입니다. 아주 어, 뿌리가 이렇게 어, 조금 어, 짧은 뿌리도 있고 그렇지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엽이 굉장히 후육에 아주 어, 심대복륜으로 멋지게 들어있지요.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또 열 분을 어, 아주 종자목들 나름 선정해서 또 올려봤습니다. 어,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고요. 어, 요즘 비가 조금 내려서 날씨가 조금 많이 시원하죠. 그래서 택배를 어, 또 얼음을 넣지 않고, 잘못하면 날씨가 또 너무 어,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데 어, 잘못하면 또 냉해도 올 수 있고 해서 어, 박스 포장을 해서 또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보내드립니다. 어, 또 받아보시고 또 예쁘게 어, 배양도 해보고 하십시오. 어, 오후에 또 이 차에서 멋진 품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